안녕하세요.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교환 부위에 그렇게 이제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가성비 있게 나와 있는 벤츠의 e클래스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이 검정 색깔 e클래스 차량이고요. 자, e클래스 중에서도 이제 이 차량은 E250 아방가르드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왜 이 차량이 가성비 있게 나와 있냐면요, 일단 시세보다 엄청 싸게 나와 있기도 하고요. 근데 그 이유는 교환 부위가 있어요. 자, 교환 부위가 어디 있냐면요. 자, 이 차량이 앞에 조수석 쪽 라인인데요. 앞쪽 휀다, 그리고 앞 도어, 그리고 뒤 휀다 이렇게 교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교환 부위에 비해서 보험 이력이 상당히 조금 찍혀 있어요. 딱 1회 찍혀 있는데 160만 원 찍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도어 교체 비용은 현금으로 수리를 하신 거고요. 돈이 없으신 분이 탑승하셨던 게 아니고 돈이 있으신 분이 차량을 탑승하셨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의 연식이 상당히 좋아요. 2020년 2월 19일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그리고 키로수가 엄청 좋습니다. 49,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교환 부위가 세 군데가 있는 차량이라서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신차가는 6,360만 원을 호가하던 차량이지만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2,899만 원, 거의 뭐 신차가의 한 50% 이상, 절반 이상 감가가 된 상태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거고요. 만약에 완전 무사고 기준으로 가게 되면은 3천만 원대 그냥 훌쩍 넘어가죠. 이제 3천만 원 뭐 중반, 뭐 후반 이렇게까지도 갈 수 있는 금액대가 형성이 되는 스펙인데, 지금 이렇게 교환 부위가 있어서 저렴한 것도 있지만 근데 지금 시세를 거의 파괴한 상태에서 엄청 싸게 나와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차량이 컨디션이 안 좋은 차량이 아니고요. 컨디션도 완벽한 차량이에요. 영상을 비춰드릴 거지만 내외관 컨디션도 완벽한 차량입니다. 성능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자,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으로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데미지 입은 것도 없고요. 그리고 색감도 상당히 잘 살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키로수가 상당히 짧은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전면부에 사용감 자체가 거의 느껴지지 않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또 휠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요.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휠 스크래치도 일체 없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잔여량도 많이 남아 있어요. 앞에 한 80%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외판 컨디션도 이쪽이 이제 교환 부위죠. 앞에 휀다랑 그리고 앞 도어 이렇게 교환이 들어갔고, 그리고 뒤에 휀다 이렇게 교환이 들어갔잖아요. 이제 보시면은 색감이 다 잘 맞죠. 단차도 완벽하게 잘 맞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에는 이렇게 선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휠 컨디션, 뒤에도 휠 스크래치 없이 상당히 깔끔하고요. 뒤 타이어도 80% 정도의 tread를 갖고 있습니다. 앞뒤로 상당히 짱짱한 tread를 갖고 있고요. 자, 후면부 컨디션도 좋고요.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 내장재 컨디션도 뽀송뽀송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널찍한 트렁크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나 타이어 공기압 키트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도 동일하게 휠 스크래치 없고요. 그리고 외판 컨디션 여기도 문콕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주변 배경이 비칠 정도로 전체적인 외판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앞에 휠도 보시면은 휠 스크래치 일체 없습니다. 자, 보셨던 것처럼 외관 컨디션 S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제 교환 부위가 있는 차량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엄청 많아요. 근데 오히려 중고차는 새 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교환 부위가 어느 정도 있는 차량들이 금액적으로 상당히 메리트 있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시트, 조수석 시트 영상으로 비춰드리면요. 오, 외관만 컨디션이 좋은 게 아니고 실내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죠. 자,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시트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기능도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조수석 시트도 조작할 수가 있고요. 자, 운전석에 컨트롤 하지만 조수석 시트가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 키는 메인 키와 보조키 포함해서 총 2개 있는 차량이고요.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오.
카드를 넣어주세요.
버튼을 누르는 순간 즉각 바로 시동이 걸리고 있고요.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는 49,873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차량 연식이 이제 20년식이다 보니까 20년에 출고가 된 차량이라서 초창기에 이제 213 모델이랑 다른 신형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이랑 여기 크루즈 컨트롤 기능, 앞쪽엔 paddle shift, 핸들 열선 기능도 있고요. 이렇게 핸들도 전자식 핸들로 들어가 있습니다. 기아는 칼럼식 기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방으로 보시면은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 기능 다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상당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자, 우측에는 전방 후방 감시센서 표시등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송풍구가 하나, 둘, 셋, 넷. 보통 일반 차량에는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지만 이 차량은 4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ambient light까지 나오고 있어요. 실내 전체적으로 이렇게 띠를 두르듯이 쭉 ambient light가 나오고 있는데, 이 색상 자체도 이제 수십 가지의 색상으로 세팅을 맞춰서 실내 분위기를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차량 공조기 기능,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컵홀더 두 개랑 벤츠 정품 배터리도 있네요. 보통 요게 이제 없는 경우들이 있어요. 중고시장에 들어온 차량들은 또 차량 넘기시면서 아, 이건 내가 보관해야지, 내가 가져가야지 하고 이렇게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요 차량은 이렇게 배터리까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에는 수납 공간이랑 핸드폰이랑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연결할 수 있는 데이터 잭 단자까지 있습니다. 여기 연결을 해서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애플 카플레이 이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하단부에는 차량의 터치패드랑 DIS 스크롤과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 있어요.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까지 있고요. Stop and go 기능도 있습니다. 뒤쪽에는 양문형 armrest고요. 이게 수납 공간이랑 이쪽에 USB 잭 두 개랑 SD카드 잭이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ECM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는 벤츠 정품 블랙박스예요. 벤츠 블랙박스도 이제 구형이 있고 신형이 있죠. 구형은 화면이 없습니다. 핸드폰으로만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신형은 이렇게 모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앞뒤 두 채널 블랙박스고요. 위쪽에는 자, 썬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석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일단 키로수가 원체 짧은 차량이라서, 자, 앞에 1열 시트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것처럼 1열도 상당히 깔끔했지만 2열 같은 경우에도 거의 뭐 준신차급 시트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용을 거의 안 하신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사용감이 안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에는 열선 시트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자, 앞에 1열 시트랑 동일하게 3단으로 조정 가능하게 도어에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에 통풍구 두 개랑 아래쪽에는 여기 시가잭 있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컵홀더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트는 베이비카 시트 장착할 수 있는 시트고요. 자, 영상 속으로 차량의 전체 외관 그리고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영상을 보셨던 것처럼 수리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외판 수리 잘 되어 있어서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외관뿐만이 아니고 실내 같은 경우에도 일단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주행을 많이 안 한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에서도 이게 사람의 손을 탄 이런 좀 사용감 자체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느껴지지 않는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교환 부위 덕분에 일단 시세가 좀 떨어졌는데, 지금 교환 부위 덕분에 시세가 떨어진 것보다도 지금 더 많이 감가가 된 상태에 좀 메리트 있는 금액이 나온 상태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20년식에 지금 4만 킬로대밖에 주행하지 않았지만, 금액 다시 한번 얘기해드리면은 2,899만 원이라는 상당히 메리트 있는 금액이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영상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자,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우리 이 차량 말고 다른 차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자, 언제 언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좋은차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